칸트의 종교철학, 기독교적 삶의 윤리를 세상에 반영하다. 칸트는 경건한 기독교 가정에서 성장하면서 자연스럽게 그 가치와 윤리적 태도가 영향을 받았을 것이다. 그가 주장하는 선험적인 도덕 법칙과 정언명법은 기독교적 윤리관, 특히 내면의 양심과 도덕적 책임감을 강조하는 측면에서 그렇다. 그는 종교를 도덕에로 환원하는 방식이 기독교적 토대 위에서 형성되었다고 볼 수 있다. 비록 칸트는 시대적 흐름인 이성의 한계 안에서의 종교를 수용했지만 그가 갖는 선험적 인식의 도덕과 이성의 조합은 신앙의 본질인 계시, 신앙에서 흘러나온 것이라 하겠다. 이런 면에서 칸트의 종교 철학은 종교의 본질과 역할에 대한 전통적인 이해에 큰 변화를 가져왔다. 그에게 있어 신은 더 이상 단순히 기적이나 계시를 통해 자신을 드러내는 종교적 존재가 아니라 인간사에 있어서의 도덕 법칙의 입법자로 이해되었다. 신성적인 측면과 도덕성이라는 것도 도덕적 입법자인 계시를 통한 의무에서 나온 것이라고 보았고, 이를 순수한 이성 개념으로 이해한 듯하다. 이는 종교의 가치가 도덕성의 최대한의 실현이라는 이 땅에서의 실현 가능한 관점을 보여준 것이라 하겠다. 순수 이성 비판에서 신의 존재를 이론적으로 증명할 수 없다고 보았던 칸트는 실천 이성 비판에서 도덕적 삶의 최고선을 실현하기 위한 필연적 조건으로 신의 존재와 영혼의 불멸을 요청하는 것이 그러하다. 이로 인해 종교는 경험 세계를 넘어서는 대상을 향한 이론적 형이상학적 탐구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도덕적 행위의 정당성을 뒷받침하고 삶의 희망을 주는 존재로의 전환이었다. 이런 경향성은 칸트가 비록 종교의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설득인 것이다. 하지만 역으로 종교를 도덕으로 환원함으로써 종교의 신비적이고 초월적인 측면을 약화시켰다고 평가한다. 그의 철학은 종교가 미신이나 맹목적 신앙에 의존하지 않고 이성적이고 윤리적인 기반 위에 서야 함을 강조했다. 이것은 곧 근대화 및 세속화 과정에 편승한 것일 수도 있겠다. 칸트의 종교 철학은 종교를 윤리적 존재로서 혹은 도덕적 삶의 의미를 실천하는 데 더 큰 관심을 두었다. 이런 전환은 끝없는 형이상학적 논의와 삶이 없는 교리 논쟁에 대한 반작용이었을 것이다. 인천 송도역 BeZamah에서 이종하였습니다.